여러분, 에이치모빌입니다. 이십오 년 팔월 삼십일 정비 영상 보도록 하세요. 어, 팔월 삼십일이고요. 세 시 삼십이 분입니다. 어, 과연 그, 그 투싼 몇 년식이냐면, 음, 십팔 년식 투싼, 십팔 년식 투싼인데, 어, 예방정비 과연 하는 게 좋을까 지금 보는 거예요. 이 차량이거든요. 예방정비. 예방정비는, 어, 타이밍 벨트서부터 모든 것을 다 가는데 과연 갈아야 되는가, 아니면 여러분들이 그 안 갈고 조금 더 써도 되는가, 요거를 이제 내가 그 판단 내려줄 거예요. 지금 차량에 보면은 어, 전부 이제 타이밍 벨트서부터 모든 부품을 이제 정품으로 다 풀 세트를 다 준비했거든요. 그리고 하나하나 이렇게 분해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런데 타이밍 벨트가 끊어질까봐 이제 가장 무서운 거죠. 끊어지게 되면, 어, 엔진이 깨져버리니까. 그러면 얘가 과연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까? 가혹한 조건으로 사용했을 경우 십, 지금 십삼만 킬로 탄 차예요. 이게 키로수를 보여드릴게요. 십이만 구천사백 얼마니까 십삼만이잖아요. 십삼만원이면 가혹한 조건에서 운행했을 때, 어, 대략 이만 킬로, 이 년 정도 더 탈 수 있어요. 이렇게 자세히 보면, 타이밍 벨트 자세히 보면 약간씩 실금이 가 있죠. 자세히 보면 실금이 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, 어, 당장 끊어지지 않는다 해도 실금이 가 있는 상태면 이만 킬로 가능합니다. 그래서 십오만까지는 탈 수가 있는데, 어떤 차는 이십만 탄 차도 있어요. 어떤 차는 십만에 끊어져서 교환한 차도 있어요. 그러니까 제가 기준을 점을 잡을 때는 십삼만에서 십오만 사이에 갈아주면 이상적이다. 갈아줄 때는, 어, 인젝터에 보면 동아시아 들어가는 거 노즐을 빼서 세척하고 이제 껴주고, 연료 필터 갈아주고, 타이밍 벨트 갈아주고, 어, 워터 펌프, 텐션 베어링 풀 세트 다 싹 갈아주는 거예요. 그러면 다른 데 잔고장이 나지 않아요. 그래서, 어, 예방정비 과연 필요한가, 이런 편에서는, 음, 필요하다. 어, 손해는 가지 않는다. 그리고 미리 예방정비함으로써, 어, 돈이 덜 들어간다. 물론 타이어도 포함되어 있고요. 타이어도 벌써 갈았어요.
그리고 어, 사이즈는 이거고요. 갈았고, 어, 에이지엠 배터리도 이제 교환할 거예요. 그런 게 포함돼서 소모품으로 다 교환하고 뭐 오일 풀 세트로 다 갈고 이렇게 합니다. 비용은 음 이제 그렇게 뭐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. 재료비만 거의 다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 이런 예방 정비를 꼭 내가 불안해서 못 하겠다 하면 십오만 킬로미터까지는 그냥 타, 무난하게 탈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 생각하시면 돼요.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. 파이팅! 에이치모빌이었습니다.